제 이름은 경미이고 올해 마흔셋입니다. 제 삶은 한때 번쩍이는 금으로 뒤덮인 듯했어요. 어릴 적부터 남다른 사업 수완이 있었던 저는 흙수저라는 배경에도 불구하고 맨몸으로 시작해 제 손으로 모든 걸 이뤄냈죠. 스물아홉에 시작한 아이티 스타트업은 십 년 만에 수천억 원대의 가치를 지닌 기업으로 성장했고, 저는 젊은 나이에 자수성가한 여성 사업가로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 돈은 제게 자유이자 곧 권력이었어요. 최고급 펜트하우스에서 살았고 명품으로 온몸을 휘감았으며 제 말 한마디에 수많은 사람이 움직였습니다. 돈으로 못할 일은 없다고 생각했죠. 사람들의 시기와 부러움을 한 몸에 받으며 저는 제가 특별한 존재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인생의 모든 것을 뒤바꾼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제 딸, 사랑스러운 지혜가 태어난 것이죠. 지혜는 제 삶의 전부가 되었습니다. 돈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해준 존재였죠. 저는 지혜를 위해 뭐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최고급 유모차를 사주고 비싼 사립 유치원에 보내고 최고의 장난감으로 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돈으로 지혜에게 최고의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밤낮으로 일에 매달려 더 많은 부를 축적하려 애썼습니다. 지혜에게 최고의 미래를 선물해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주말에도 해외 출장을 마다하지 않았고 중요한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지혜의 재롱잔치도 포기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지혜는 저의 성공을 위한 또 다른 원동력이었지만 동시에 제가 소홀히 대했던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 모든 믿음을 산산조각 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제 딸 지혜가 희귀병에 걸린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진단은 제게 청천벽력 같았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저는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최고의 병원을 찾아 전 세계를 헤맸고 어떤 치료법이든 좋으니 지혜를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수천억 원이 넘는 제 재산이 한없이 무가치하게 느껴지는 순간이었죠. 제 모든 재산을 쏟아부어도 제 사랑스러운 아이를 살릴 수 없다는 절망감은 저를 완전히 압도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겸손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돈으로는 결코 살 수 없는 가치들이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을요. 이 이야기는 제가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서 얻게 된 가장 소중한 교훈에 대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삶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생각해 볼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제 여정을 따라가 보실까요? 저는 성공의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제 이름을 검색하면 화려한 수식어들이 따라붙었고 사람들은 저를 미다스의 손이라 불렀습니다. 저의 비즈니스 감각은 탁월했고 냉철한 판단력으로 수많은 경쟁자를 제쳤습니다. 돈은 제게 삶의 목표이자 자부심 그 자체였습니다. 최고급 빌딩의 꼭대기층에 자리한 제 사무실에서 저는 서울의 야경을 내려다보며 세상을 손안에 쥔 듯한 기분을 만끽했습니다. 제가 가진 부는 저를 자유롭게 해주었고 동시에 모든 문제의 해결책처럼 보였습니다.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매일 식사를 하고 전용기를 타고 세계 곳곳을 누볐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가질 수 있었고 제 주변에는 언제나 저를 따르는 사람들이 넘쳐났습니다. 저는 제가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완벽한 세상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건 지혜가 태어난 후였습니다. 지혜는 제 인생에 예상치 못한 기쁨을 가져다 주었죠. 돈과 성공만을 좇던 제게 지혜의 존재는 삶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저는 지혜를 위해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었습니다. 최고급 유모차, 명품 아동복, 값비싼 교육 프로그램 등 돈으로 살 수 있는 최고의 것들로 지혜의 세상을 채워주려 애썼습니다. 지혜의 웃음소리 하나하나에 제 마음은 벅차올랐고 저는 지혜를 보며 제가 진정으로 행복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지혜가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점차 물질적인 성공보다 더 중요한 가치들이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돈의 힘을 맹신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지혜가 자꾸만 아팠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감기라고 생각했지만 열은 쉽게 떨어지지 않았고 지혜는 점점 더 기운을 잃어갔습니다. 밤마다 잠 못 이루며 지혜의 작은 몸을 안고 병원을 전전했습니다. 유명하다는 소아과 의사들을 모두 찾아다녔지만 아무도 정확한 병명을 알지 못했습니다. 저의 완벽했던 세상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있는데도 아이의 고통을 덜어줄 수 없다는 사실은 저를 절망하게 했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부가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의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세상은 더 이상 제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제 삶의 가장 큰 축이 흔들리는 것을 느끼며 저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밤새 뒤척이다 겨우 잠이 들었을 때 꿈속에서 저는 금빛으로 번쩍이는 거대한 성에 갇혀 있었습니다. 성은 화려했지만 창문 하나 없이 닫혀 있었고 저는 그 안에서 울고 있는 지혜의 목소리를 들었지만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깨어났을 때 옆에 누워있는 지혜의 작은 숨소리를 듣고서야 간신히 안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감은 저를 집어삼킬 듯했습니다. 저는 차가운 식은땀을 흘리며 침대에 앉아 밤새도록 지혜를 바라보았습니다. 몇 주간의 검사 끝에 마침내 지혜의 병명이 밝혀졌습니다. 선천성 면역 결핍증. 담당 의사는 차분한 목소리로 지혜의 상태를 설명했지만 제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희귀병, 치료법 없음이라는 단어들만이 맴돌았습니다. 제 세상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저는 의사에게 매달려 제발 지혜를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저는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내놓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의사는 안타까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경미 씨, 유감스럽게도 지혜의 병은 아직 알려진 치료법이 없습니다. 골수 이식이 유일한 희망이지만 적합한 기증자를 찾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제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제 모든 인맥과 재산을 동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의 유명한 병원과 의료진을 수소문했습니다. 미국, 독일, 일본. 지혜를 살릴 수만 있다면 어디든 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수십억 원을 들여 지혜의 골수 이식에 적합한 기증자를 찾기 위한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유명 연예인들을 섭외하고 언론에 지혜의 사연을 알렸습니다. 사람들은 저의 사연에 감동했지만 적합한 기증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기부금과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지만 그것들이 지혜의 생명을 살릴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돈이 얼마나 무력한지 그리고 생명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갔고 지혜의 상태는 점점 더 나빠졌습니다. 지혜는 더 이상 웃지 않았고 작은 몸은 눈에 띄게 야위어갔습니다. 저는 밤낮으로 지혜의 곁을 지키며 울었습니다. 부모로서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무력감은 저를 짓눌렀습니다. 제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했던 저의 부와 성공은 이제 아무런 의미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저 제 아이를 살리고 싶은 평범한 엄마일 뿐이었습니다. 지혜의 병실에 앉아 저는 제가 쌓아 올린 모든 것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을 뒤늦게야 알게 된 것이죠. 제 자신에게 너무나도 화가 나고 제가 가진 모든 것이 저주처럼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제 삶의 모든 가치관이 뿌리째 흔들리는 경험이었습니다. 지혜의 병세는 점점 더 깊어졌고 저는 더 이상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제 안의 모든 것이 붕괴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창밖으로는 해가 뜨고 지기를 반복했지만 제 마음속에는 영원한 어둠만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저는 지혜의 손을 잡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제 모든 것을 다 잃어도 좋으니 제발 지혜만 살려달라고요. 병실의 차가운 공기는 제 절망감을 더욱 증폭시키는 듯했습니다. 지혜의 병이 깊어질수록 저는 제가 가진 돈의 무력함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전 세계 최고의 의료진을 만나고 최첨단 장비를 동원해도 지혜의 병을 낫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수천억 원이 넘는 제 재산은 지혜의 고통을 덜어주는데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돈 때문에 희망 고문에 시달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 정도 돈이면 지혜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헛된 기대를 품게 만들었으니까요. 저는 밤낮으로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지혜의 손을 잡고 울었습니다. 지혜의 작은 손은 점점 더 차가워졌고 저는 제 심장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제가 그동안 추구했던 모든 가치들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돈, 명예, 성공. 그 모든 것이 지혜의 생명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도 없었습니다. 저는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깨달았습니다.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고 믿었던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저는 너무 늦게서야 깨달았습니다. 지혜의 병실에서 저는 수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저처럼 부자가 아니었지만 사랑하는 일을 위해 헌신하는 평범한 부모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고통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따뜻한 마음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돈만을 좇으며 살아왔던 제가 얼마나 외로운 삶을 살았는지 깨달았습니다. 돈이 아닌 진정한 사람의 온기와 사랑이 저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들의 눈빛 속에서 저는 진정한 인간적인 연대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병실 복도에서 우연히 한 노부부를 만났습니다. 그들의 어린 손녀도 지혜와 같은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노부부는 가진 돈이 많지 않았지만 손녀를 위해 밤낮으로 기도하고 작은 텃밭에서 직접 키운 유기농 채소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저와 같은 절망감도 있었지만 동시에 깊은 사랑과 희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은 물질적인 부는 없었지만 그 어떤 부자보다도 풍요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노부부의 모습에서 진정한 부유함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물질적인 부가 아닌 마음의 부유함과 사랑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요. 제 삶의 우선순위가 완전히 뒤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노부부의 따뜻한 눈빛은 제 마음속 얼어붙었던 부분을 녹이는 듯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어리석고 헛된 것을 좇아 살아왔는지 깨달았습니다. 병원 복도에 앉아 흐느끼는 저에게 노부부의 할머니가 다가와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 따뜻한 손길은 제가 평생 동안 쌓아 올린 어떤 부보다도 값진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 마음의 벽이 허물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혜의 병세는 점점 더 악화되었고 저는 모든 희망을 잃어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절망의 순간에 저는 진정한 겸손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다는 공포 속에서 저는 비로소 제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오만하고 거만했던 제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제 아이를 살리고 싶은 나약한 엄마의 모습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깨달았습니다. 세상은 저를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았고 저는 그저 거대한 자연 앞에서 한없이 작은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더 이상 지혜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마지막 남은 희망을 찾아 나섰습니다. 수소문 끝에 한 작은 마을에 별표 별표 신의 손 별표 별표이라 불리는 한의사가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는 현대의학으로도 고치지 못하는 병을 고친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했지만 지혜를 살릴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수십억 원을 들여 전세 헬기를 빌려 지혜를 그 작은 마을로 옮겼습니다. 한의사는 저의 화려한 옷차림이나 재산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는 그저 지혜의 작은 맥을 짚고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어머니, 아이의 병은 이미 너무 깊어졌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이가 남은 시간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돕는 것뿐입니다. 그의 말은 제게 마지막 희망마저 앗아가는 듯했습니다. 저는 그의 발에 매달려 지혜를 살려달라고 빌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제가 가진 모든 재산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니, 생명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머니의 욕심이 아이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의 차분한 말은 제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저는 그동안 돈 때문에 지혜에게 더 큰 부담을 지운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에 오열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쫓았던 돈과 성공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겸손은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연의 섭리와 생명의 존엄성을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제 삶의 가장 큰 깨달음이었습니다. 한의사의 말은 제게 커다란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제 오만함과 돈에 대한 집착이 오히려 지혜에게 더 큰 고통을 주었다는 생각에 몸서리쳤습니다. 한의원은 작은 연못이 있는 고즈넉한 곳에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연못 속 연꽃은 고요하게 피어 있었고 그 모습에서 저는 삶의 아름다움과 동시에 무상함을 느꼈습니다. 그 연꽃은 마치 제게 삶의 진정한 의미를 속삭이는 듯했습니다. 한의사의 조언대로 저는 지혜와 남은 시간을 최대한 의미 있게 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병원에서 고통스러운 치료를 받게 하는 대신 지혜가 평온하게 지낼 수 있도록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지혜를 안고 병원 뒤뜰의 작은 정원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지혜는 작은 손으로 제 얼굴을 만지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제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지혜에게 그동안 해주지 못했던 모든 사랑을 쏟아부었습니다. 동화책을 읽어주고 함께 그림을 그리고 작은 노래를 불러주었습니다. 지혜는 제가 불러주는 노래를 들으며 잠이 들곤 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밤하늘의 별을 보며 이야기를 나누었고 작은 벌레가 기어가는 모습에도 환호했습니다. 지혜의 작은 기쁨들이 제게는 세상의 모든 행복이었습니다. 저는 지혜에게 제가 얼마나 지혜를 사랑하는지, 그리고 지혜가 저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매일매일 말해주었습니다. 지혜의 작은 손을 잡고 저는 제가 그동안 돈과 성공만을 좇으며 지혜에게 소홀했던 시간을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후회만 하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지혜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지혜야, 엄마가 너무 바쁘게 살아서 지혜랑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지 못해서 미안해. 엄마는 지혜를 정말 사랑해. 엄마에게 와줘서 정말 고마워. 지혜는 작은 목소리로 엄마, 괜찮아. 지혜는 엄마랑 같이 있으면 행복해. 라고 말했습니다. 지혜의 따뜻한 말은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저는 지혜에게서 용서와 사랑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저 자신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저지른 모든 잘못과 오만함에 대해 말이죠. 저는 지혜와 함께하는 매 순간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지혜의 작은 숨소리 하나하나, 작은 손짓 하나하나가 제게는 세상의 어떤 보석보다도 값진 것이었습니다. 밤하늘의 별을 보며 저는 지혜의 작은 소원을 들어주었습니다. 지혜는 엄마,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면 엄마랑 같이 별이 되고 싶어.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지혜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응, 지혜야. 엄마도 지혜랑 같이 별이 될 거야. 그리고 밤마다 엄마랑 지혜랑 같이 반짝일 거야. 그날 밤, 저는 지혜와 함께 잠이 들었습니다. 제 옆에서 잠든 지혜의 작은 숨소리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장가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지혜의 작은 머리를 쓰다듬으며 이 시간이 영원히 멈추기를 바랐습니다. 지혜의 따뜻한 손은 여전히 제 손을 잡고 있었고, 저는 그 작은 온기를 느끼며 평온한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꿈속에서 지혜는 환하게 웃으며 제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 미소는 제가 평생 간직할 가장 아름다운 기억이 될 것이라는 것을 저는 직감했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왔을 때 저는 지혜의 작은 숨소리가 멈춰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심장이 멎는 듯했습니다. 지혜가 떠난 후 제 세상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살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매일매일 지혜의 빈자리를 느끼며 눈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부는 아무런 의미도 없었고 저는 그저 지혜의 엄마로 살고 싶을 뿐이었습니다. 지혜의 옷을 끌어안고 울고 지혜의 사진을 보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지혜가 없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지혜의 방에 들어가면 지혜의 냄새가 남아있는 듯했고 저는 그 냄새를 맡으며 지혜가 살아있을 때의 모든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슬픔 속에서도 지혜가 제게 남긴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지혜는 제게 진정한 사랑과 겸손의 의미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돈과 성공만을 좇는 삶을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지혜가 떠난 지 몇 달 후, 저는 제가 세운 회사를 모두 정리했습니다. 저의 결정에 주변 사람들은 놀랐지만 저는 더 이상 미련이 없었습니다. 저는 제가 가진 재산의 대부분을 지혜와 같은 희귀병을 앓는 아이들을 돕는 재단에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돈으로는 작은 집을 샀습니다. 화려한 펜트하우스 대신 소박하지만 따뜻한 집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제 삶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저는 지혜의 이름으로 재단을 설립하고 희귀병 환자들을 돕는 일에 전념했습니다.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돈의 무력함과 진정한 가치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병실에서 만났던 노부부를 찾아갔습니다. 그들은 저의 변화된 모습에 놀라면서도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지혜의 재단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화려한 옷을 입지 않았고 값비싼 차를 타지 않았습니다. 대신 편안한 옷차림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겸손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가 가진 부는 저를 외롭게 만들었지만 이제 저는 진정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행복을 찾았습니다. 지혜가 떠난 슬픔은 여전히 제 안에 남아 있었지만 그 슬픔 속에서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지혜가 제게 남긴 유산은 그 어떤 물질적인 유산보다 값진 것이었습니다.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가장 밝게 빛나는 별이 마치 지혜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 별을 보며 마음속으로 지혜에게 말을 걸곤 했습니다. 지혜야, 엄마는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아. 내가 엄마에게 준 사랑과 교훈 덕분에 엄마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어. 엄마는 이제 너처럼 밝게 빛나는 사람이 될 거야. 그 별은 제게 영원한 희망의 빛이 되어주었습니다. 지혜의 재단을 운영하며 저는 수많은 아이와 가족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저처럼 절망에 빠져 있었지만 동시에 삶에 대한 강한 의지와 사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지혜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저의 이야기에 공감했고 저를 통해 힘을 얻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물질적인 도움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지지자가 되어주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울고, 함께 웃었습니다. 그들과의 교류를 통해 저는 진정한 삶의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들과의 관계, 사랑, 그리고 나눔이었습니다. 돈은 그저 도구일 뿐, 진정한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저는 이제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오만하고 물질주의적인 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진정으로 겸손하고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부와 성공만을 좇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는 제가 가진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저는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알게 되었습니다. 따뜻한 햇살, 한 잔의 커피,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 그 모든 것이 제게는 더없이 소중한 것이 되었습니다. 저는 재단에서 만난 아이들의 작은 손을 잡고 그들의 눈빛 속에서 지혜를 보았습니다. 그 아이들은 제게 또 다른 지혜이자 삶의 이유가 되어주었습니다. 지혜는 제게 가장 큰 슬픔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제게 가장 큰 선물을 남겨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삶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해준 것이었습니다. 저는 지혜에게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지혜는 짧은 생을 살았지만 제 삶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흔적을 남겼습니다. 지혜 덕분에 저는 비로소 진정한 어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가진 재능과 경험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쓰는 것이 가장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창밖으로 빗방울이 유리창을 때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빗소리는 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 주었습니다. 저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지혜의 작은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사진 속 지혜는 천진난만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 미소는 제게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삶의 교훈을 남겨주었습니다. 빗줄기가 제 마음속 아픔을 씻어내고 새로운 희망을 가져다주는 듯했습니다. 지혜가 떠난 지 벌써 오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여전히 지혜를 그리워하고 매일매일 지혜를 기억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슬픔에만 잠겨 있지 않습니다. 지혜는 제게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교훈을 남겨주었으니까요. 저는 이제 희귀병을 앓는 아이들을 돕는 재단에서 일하며 그들의 삶의 희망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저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돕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단순히 돈을 기부하는 것을 넘어 제 시간을 나누고 제 마음을 나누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재단의 아이들과 함께 그림을 그리고 노래를 부르고 그들의 작은 손을 잡고 세상의 아름다움을 함께 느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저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삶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 생각해 볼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오만했던 제가 결국 사랑하는 아이를 통해 겸손을 배우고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된 과정이었습니다. 이 세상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많은 것이 있습니다. 사랑, 우정, 가족, 건강, 그리고 삶 그 자체. 이 모든 것은 돈보다 훨씬 더 소중합니다. 제가 그랬듯이 여러분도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 속에서 깨달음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진정으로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볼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저 경민은 이제 더 이상 화려한 성공을 좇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지혜의 엄마이자 다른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을 줄 수 있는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혜의 이름으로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랑과 나눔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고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